안녕하세요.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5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두껑 오프너를 소개드립니다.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요리하다 보면 단단히 잠긴 병뚜껑 때문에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 특히 잼병이나 피클병처럼 유리병 뚜껑을 열려고 할 때 정말 힘들죠. 이럴 때 두껑 오프너가 있다면 고민 끝. 두껑 오프너는 단단히 잠긴 뚜껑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도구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목에 힘이 부족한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크기의 병뚜껑을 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요리 시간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이 도구 하나쯤 꼭 집에 구비해 두세요. 이제 병뚜껑과 씨름하지 말고 두껑 오프너로 간단하게 열어보세요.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